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경북 청송의 멋진 여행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청송 한옥 민예촌입니다. 청송 한옥 민예촌은 이름대로 한옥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마을인데 다채로운 한옥에서 숙박이 가능한 한옥 스테이입니다. 청송 한옥 민예촌은 자연과 함께하는 추억이 담긴 공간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전체적으로 둘러보면서 자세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청송 한옥 민예촌은 경북 청송군 주왕산면 주왕사로 494 청송 한옥 민예촌으로 방문하시면 되는데요. 각 전통 한옥별 숙박요금은 상이합니다. 청송 한옥 민예촌은 청송지역 전통문화재인 한옥을 주왕산 관광지에 대감댁, 영감댁, 정승댁, 훈장댁, 참봉댁, 교수댁, 생원댁, 별관 등등 해가지고 총 8동을 재현하여서 건립한 공간입니다. 청송 전통 한옥에서 숙박 체험을 하면서 슬로시티 이념으로 여유롭게 주변의 자연과 문화유산을 감상하고요. 사과축제 같은 계절별 다양한 축제에 참여하고 개인별 취향에 맞는 다양한 청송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숙박시설이고요. 청송 한옥 민예촌 한옥의 모든 재료는 나무, 흙, 돌로 지어진 공간이고요. 청송 지역의 맑은 공기의 순환을 통해서 몸과 마음을 치유시켜줍니다. 한옥은 기역자, 디귿자로 꺾인 구조하고 사선의 축까지 바람길을 터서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도록 만들어졌고요. 또한 여름하고 겨울에 햇살 각도를 계산해서 처마의 길이를 조절하고 통의 원리를 이용한 공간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설계로 인해서 방 안의 공기를 숨쉬게 하고요. 햇살을 많이 받을 수 있도록 비워진 넓은 마당을 통해서 도심에 찌든 마음을 숨쉬게 하는 것이고요. 청송 한옥 민예촌은 고풍스러운 담벼락을 곁에 두고 천천히 산책을 해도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숙박을 하면 바베큐가 빠질 수 없는데 청송 한옥 민예촌 한켠에는 주막이 있어서 이곳에서 바베큐도 가능합니다. 시설은 한옥으로 되어 있는 시설도 있고요. 초가집으로 되어 있는 시설도 있으니까요. 청송 한옥 민예촌 홈페이지 참고해 보시고 마음에 드는 집 예약하셔서 즐거운 추억 남기시기 바랍니다. 내용이 괜찮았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번에 또 멋진 청송의 여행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